아니 무슨 아니 근데 막 근데 사람들이 변명하는 게 뭐 특임을 시켜서 그런다 어쩐다. 아니 특임이고 뭐고 간에 특임 뭐 얼마나 된다고. 솔직히 팔십 퍼센트 졸라 낮은 건데.
심시면 안 돼, 심시면 안 돼, 심시면.
아 요즘에 그래서 그것 때문에 탱커랑 힐러 넣어요.
어,
Bloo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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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ood.
그리고 그거 감안해도 팔십 퍼센트 안 되면 문제 있지.
잠깐만, 씨발 이거 파열이잖아.
네.
이제 사랑해요.
아 몰라.
알죠? 알죠?
뒤에 컷하면 되지 어차피 경화라서.
아, 초반에 개꼴찌됐다.
어, 이게 컷이구나. 아씨. <laughs>
저 자일했어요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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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나 자일했어.
알려줘!
아씨, 난 산다.
한 명만 죽음.
미안해, 탱커야, 미안해. 넌 피통이 너무 커. 안 차. 피가 안 차. 피가 안 차.
잠깐만, 이 조그만 거만 잡고.
세상에서 구속사격 어려워서 못 쓰는 거 아니에요? 못 쓰는 거?
얘네만 잡자, 얘네만 따로, 얘네만 따로.
와,
이거 왜,
이게 왜 와?
더
얘, 얘네만 잡자고 했는데 다 올려.
이게 뭐냐. 이럴 거면은, 이것도 쳐야지.
어어어어. 그건 그런데. 잠깐.
살려줘.
계속 뭔가 몸이 추가되는 것 같지.
저 살려, 살려드리고 싶거든요?
기분 탓일 거야.
저 존나 열심히 일하는 거임, 이거.
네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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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
근데 잠깐만. 타임.
타임이 어디 있어요?
초록색 바닥 한 번씩. 초록색 바닥 한 번씩. 빨리.
그 분포님만 안 밟고 있음. 분포님만.
저기. 오케이.
이거 바닥길이요. 밟으라고요. 그래야 받는 치유, 그래야 받는 치유 증가함.
알려줘.
오케이.
붙어있으면 화산 안 오거든요? 아, 붙어있으면 타락 안 와요. 멀리 있으면 화산 피해야 되더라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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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.
타락바닥 알게 뭐야.
아,
맞아. 생순잔치 어디다 깔아놨는데?
그런 거 힐러님, 힐러님들이 다 살려주던데 뭐.
Three, two, one.
뒤에서 지금 잔치 먹는 중.
아,
와, 존나 편안하다.
오, 존머.
오, 컨트롤.
이거 좀 쌓이, 쌓이면 달리기 할게요. 제가 제가 할게요. 네.
어, 나 스턴 걸렸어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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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폭탄 밟, 아니, 저거 밟을 뻔했어. 화산 밟을 뻔했어.
이렇게. 네, 네네.
아니, 무별이 왜 아직 이 등급이야? 아, 이, 이중이야, 왜?
주셨다.
상관없잖아요, 어차피. 폭군 아니라서. 나 태한테 딜 줬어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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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어, 오케이.
톨다는 랜드 붙여잡기 개봐야. 이거 힐러 갈려요. 진짜. 저 투신 없어서 어글 약함.
그때 파열이었나 강화였나 건민 생각난다.
뭐야, 어디가,
아, 영진아, 나
뭐야, 어디가.
오, 어,
죽는다. 네.
폭군도 폭군인데 그때 파열이었죠? 아우, 발이 느려서 폭탄을 못, 저거 못 피해, 못 피해, 저거.
오,
발이 느려져서.
아, 씨발, 나 멍청하게 씨발 문 열고 있었어.
어?
나, 나,
어쩐지 차단이 막 새더라. 차단 남아있는데.
나 지금 정신이 없어. 멘탈이, 아니, 아니. 피곤해, 지금.
아이씨, 잘못했다. 사울이 안.
오, 오. <laughs>
어, 건민, 건민 데려와서 쪼리랑 같이 일 렙 한번 잡아봐야 정신 차리지. 안 그래, 개쌍욕하고.
에휴.
밥 좀 먹고 가.
음.
네. 아, 잠깐 나가야지. 아, 근데 승술님 뒤 진짜 세긴 세다. 나도 황파.
네. 쐐기에서 황파 존나 세던데.
아, 근데
암사로 해봤는데 황파가 딜 일 등 나오더라고.
근데 저, 이- 저 이거 있어요. 특화 십이 퍼센트.
이제 왔냐?
어, 왔어. 니 뒤야.
야냥이 뭐지?
예, 나 간, 달릴게.
특화를 특화가 광이거든요. 그래도.
새끼들 던지는 거 돌 아니잖아 이거.
어, 돌론지기 아니야, 이거.
비브라늄이잖아 이거.
어, 주반했다.
가고 있어요.
네, 내 채찍이 저기 짱돌 던지기보다 약한 것 같아.
그거 타락 촉수가 훨씬 세더만요. 나도 촉수 써봤는데.
아니, 얘네들 짱돌 개 아프잖아요. 내 축소보다 더 세다고.
야, 내, 내 촉수가 네 촉수보다 셀걸?
땅굴 진짜.
당연하지.
아, 이걸 인정하시네 또.
짤, 짤!
나 짤풀이야.
아이고.
아이고.
데모에, 데모하면 돼.
오. 사제 유일한 장점. 공포 데모.
<laughs>
근데 그럴 바엔 술사 데려와가지고 그냥 진동 깔고 말지.
진, 근데 진동이 쿨 일, 일 분이지 않아요? 나 일 분으로 알고 있는데?
여기 고비네.
사십오 초나 일 분이나.
어?
그렇긴 하죠.
여기 슬라임이 고비. 잠시만, 이거.
슬라임 있다고?
잡자, 이거. 저기, 저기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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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좋다.
아직 기도 빨아야 어,
여기, 이거 좀, 네. 네, 발 터지나?
이거 문 열어놓고 슬라임 데리고 올라가면서 잡자.
그래야 할 듯.
어, 이거 자리 개 협소.
파열 터지나? 조그만 애들? 어, 터지네.
터지네요, 터지네요.
터져 터져.
터져, 터져.
얘네 근데 퍼센트 안 주지 않냐?
안 좋아, 안 좋아.
안 터지는 거는 자유지대 그 조그만한 거미, 거미?
그냥 막는 애.
걔들 안 터지는데.
도랭이 영 점 이구 퍼센트.
야, 나 지금 수분 없어.
<laughs> 아이씨, 스물반 말 존나
드셔야겠네. 아, 탐 하셔야겠는데, 이거? 진짜 아예 없어서.
네, 기다렸다 가죠. 엘빈 저 문 좀 떠줄 수 있어? 네모진?
님들 이거 드세요.
저, 저 그냥 이거 슬라임 쭉 갖고 갈게요.
맛있어.
그냥.
예, 따고 오셔.
여기, 네, 바닥 안 깔리고.
걔도 생각난다. 딱 버프만 빼놓고 문연 도적 새끼.
고고고.
아직, 아직, 아직.
아,
야, 내가 지능도 따줬다, 씨발.
이거,
고마워해라.
와, 개쩔.
오.
어, 빡키랑.
나 지능이랑,
이거 그냥,
님들 따라오세요 그냥.
지능이랑 전투력만 빼고
따라오세요.
맞아요. 인내
문연 도적이 있어.
뭐야, 니 몇 개 꽂힌 거야 미친. <laughs> 내가 방금 네 개 꽂혔어.
아, 나 몇 개 고친 거야?
다 꽂혔어 니한테. 님들 따라오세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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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오세요. 거기 힐 안 돼요. 힐 안 돼요. 그냥 따라오세요.
자생 한번.
이거 축소 끌고 가면서.
아니, 아니, 거기 가서 힐하고 와, 힐하고 와. 그냥. 나 이거 드리블하면 되니까.
잡아, 이거?
그냥 검성 할게요.
아, 뭔가 좀, 나,
어차피 슬라임 쪽으로 오면 촉수 다 거리 안 나오면 알아서 쫓아옴.
맞아, 맞아.
그랬네.
아, 지금 바닥 개극혐인데, 지금?
살았어요?
어, 씨발.
그냥 들어가겠다.
어씨, 버스터콜 맞으셨는데?
아, 이거,
저 너머 세 마리 왔어, 씨발.
으,
망상.
그거는 망토 쓰셔야 되는데.
어딨어, 어딨어.
안 보여, 안 보여.
아이고, 나 죽었다.
이상한 곳.
아, 여기 진짜
살려줘, 씨발. 나 못 가겠어, 거기.
그냥 들어가서 갈게요.
처음에, 네, 처음에 그냥 바로 일로, 일로 오셨어요.
들어가서. 예, 들어가서 가야겠어, 이거. 게일이다.
나 가다가 뒤지겠는데?
바닥 사라지면 오셈.
안 보이시는데 아예?
무섭다.
어떻게 잡지? 얘 여기서 해보면 안 되는데. <laughs> 슬라임.
<coughs>
가고 있습니다.
이거 여기서 잡으면 안 되는데.
야, 그냥 촉수, 촉수 이거 그냥 잡고
다시 다시
화산 개무슨
올게.
백? 다시 백?
안 되지. 바닥에 저기 깔려있는데 빼고 어떻게 해.
좀 사라지지 않냐 이거? 뭐야, 쪽 또 있어?
잡자, 이거.
촉수 잡고 올게요.
네.
뭐야.
이거 어떡하지?
이거 그냥 잡고 우리 반대편 가서 들어오면 되지 않냐 다시? 패스할 거 있냐?
어, 그래야, 어, 그래야 돼, 그래야 돼.
이거 패스, 패스앱에서
아니면 일로 나와서 빠꾸에서 잡아요.
맞아요. 바꿔도 되고.
그럴까요?
포탈을 만들어 두는 게 좋아요.
일단,
어.
일단 이걸 잡아야 돼요.
아, 씨발!
아이고, 뭐야, 이 바닥은.
이거 잡으면 바닥 사라짐.
일단 이걸 잡아야 돼.
오케이.
아니요, 포탈 타고 들어오셔야겠는데?
어우, 씨.
예.
저희 그냥 여기 나갈게요.
예, 포탈 타고 쭉 오셔야 될 듯.
미리 나갈게, 미리.
안전하게.
너 나가면 나가.
예, 나갈게요.
방화범 있어가지고.
어우, 나오자마자 바로.
아, 이거 파일 터진 애들인데.
아, 몰라. 내가 힐 아닙니다.
진짜, 와.
인성 봐라.
내가 힐 아님.
아는 형이 이제 딜 시켜줄, 그, 칼 모양을 시켜줄까요? <laughs>
<laughs>
설계할 것 같은데.
어, 너 어디가?
아, 누가 내 거 환영 좀 돌려줬으면 좋겠다. 나 잠
아, 뭐야. 누가 해야 돼?
어, 예.
다니.
애드난데?
누가 해야 되는데?
일단 나 만화는 괜찮아.
이거 어디다 깔았어, 씨발. 포탈 어딨어?
와, 지도
저희 쪽 오세요. 저희.
저 끝까지요.
보고 와. 그냥 쭉 올라와, 쭉.
어디다 깔았어, 씨발.
저희 있는데.
또 뭐야?
그냥 길 따라와, 길 따라.
전투 중이라 못 나가겠어.
아,
버프, 버프.
어, 좋다.
아, 씨발, 이거 포, 치를.
진짜 탱커 황파 너프해야 돼.
오씨.
탱커만.
화사?
하다, 하다.
와, 근데 진짜 이건 야냥이라서 진짜 안 따라잡히는 거지. 진짜 야냥 아니었으면 탱 일팅이었겠는데?
반말이다. 이거라. 그 다음 여기 네모징에서. 어, 그 조심하세요.
음, 밥 먹고 있어서.
난 무슨 때리고 때리고 때리고.
음.
반구는 세면은 대무랑 비격이 있으니까
소폭. 저거 존나 아픈데?
소폭으로 일단
네, 소, 소금 폭발 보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경화라서 개셀걸요.
대무랑 비격 있어가지고.
마해도 있어요. 개인 해제 하나하나 한 땀 한 땀 볼 수 있는.
나는 불패라가 없습니다.
아, 영재 나 해주죠. 나 불, 불 두 번 질려 있어 몸에.
음.
양쿤도 마이 할 수 있어요? 경로에 그냥 스킬이
아우,
해제 쿨, 해제.
경로인데 마이 다, 다 되는 건가?
아, 방, 방아 존나 아픈데?
오.
와, 뭐야 이거? 디버프.
잡자 이거 잡고 가자 이거. 분명 애당할 거란 말이야.
아, 님들 잠깐만. 저 심호흡 좀.
타임 여기서 빼고 가는 게 낫지.
오케이.
이거 분명 애당할 거,
잡아도 됨, 이제.
분명 애당할 거라서 미리 파열 터트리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
근데 이거 망상 패치된 거 맞죠? 전보다 더 많이 뜨는 것 같은데?
잠시만요. 이거 되게
난 사십 이상은 안 하는데.
아니 오늘 신화를 갔는데
오, 죄송합니다.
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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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
다 망상에 뒤졌어요.
오, 속보 있으시면 딜하셔도 되고. 윤속이라.
오오.
뭐지?
가격이 안 나오는데? 어디시지?
오, 왜, 씨.
오오오. 야, 가지마.
나 간다, 간다, 나 간다, 나 간다, 나 간다.
가지마, 가지마.
간다, 간다, 간다.
해제 쿨이야. 해제 쿨이야.
대무해.
아, 씨.
짤.
그니까 존나 세네.
마이
오,
돌 던진다.
오, 오. 나 뭐가 이렇게 아픈 거야? 돌, 돌 던지고 있구나.
짱돌 던지기.
도전지가 존나 아파.
아니, 뭐가 아픈 거야 했는데 돌이, 돌이 아닌데, 이거?
철근 그 뭐야. 콘크리트 씨발.
Three, two, one.
아니, 그래도 여기서는 인택을 하겠습니다.
아, 맞아.
네.
예.
경화라서 그냥 바로 칼 차단하고 될라나? 대박이지?
음, 이거 존나 항아리 깨지면 안 돼요.
맞아, 이거 싼다, 이거 진짜. <laughs> 신이라, 신이라, 백퍼스.
아씨, 늦어서 눈가리한테 존내 맞고 있어.
호호 촉수 봐 촉수 씨발. 내 촉수야 이거.
오우, 촉수. 촉수 뒤에 어디인데?
좋겠다. 삼 등급 촉수. 나는 삼 등급 촉수 흑마의 하나인데 나 흑마 버릴 거야.
저도 삼 등급 촉수 한번 써보고 싶네요.
이제 흑마 안 해.
야 나 사실 직업이 암사야.
흑마로 나 흑마로 환영하다가 그거 세 개 이제 안 하려고.
<laughs> 암사. 암사 플러스 암살.
아, 저거 씨발 에드나, 저거 씨발 팔 터지겠는데? <laughs> 방화범?
그러게.
이, 이 새끼들이랑.
블러드.
오케이.
이물약. 딱 풀 아니에요.
아, 원래 잡고 왔으면 먹겠는데, 우리가 여기를 안 잡고 왔거든.
응. 어. 힐업 해봐, 힐업 해봐, 힐업 해봐.
아, 맞네. 방어 맞네, 씨.
짤, 짤, 내 짤.
아, 쉣.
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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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짤,
어,
아,
짤, 짤, 짤.
돼질 뻔. 나 법사 씁니다.
님들 째야 됨. 째야 됨. 이거 죽으면 모르는데.
나, 나 죽는다, 죽는다, 죽는다.
아니, 아니, 안 죽어, 안 죽어. 해제 쿨이야.
아, 야, 씨.
해제까지 했어.
뭔가 푸는데 방어가 있구나, 여기.
응. 그렇게 니한테 준대 던지는 중.
와, 근데 탱커 황파 어, 와, 씨발.
어, 독해제 쿨. 뭐야, 탱이 딜 일 등인데?
그니까 지금 쫄 무더기에 있는데 황파 엄청 터졌네.
버가 미국사다.
이게 게임인가?
이게 게임인가요, 진짜? 지금 체력 너무 센데?
아이씨.
제가 센 게 아니야? 제가 센 거 아니야.
좀만 참으세요.
오, 독해제.
황, 황파가 센 거지.
님들 좀만 참으세요.
<laughs> 제가 센 게 아니야.
맞아요.
<laughs> 오, 이걸? 졸라 대담하신데?
도란도였지.
오케이.
폭군이었으면은 아니면 피었어.
잊었어, 안 해. 꾸렸으면 안 했어, 씨발.
<laughs> 에,
아씨. 아, 뒤로, 뒤로, 뒤로. 아, 이거 잡고 가자. 아, 나 무서워.
살짝, 살짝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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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아, 감당 안 돼, 감당 안 돼. 나 이거 잡고 갈래. 다섯 마리 하려다가 감당이 안 될 것 같아.
배에 힘줘, 배에 힘줘.
어, 근데 우리 게이지 되나, 이거?
우리 아래 좀 안 잡고 오지 않았나?
아, 안 잡고 와가지고.
근데 마지막에 보스 잡고 그거 대포로 마무리 지면 되긴 하거든. 그쪽. 그쪽 패스 해놓은 다음에 보스만 잡고 막보 잡고 내려와가지고 네 마리 뭐 대포질 하면 되긴 하거든. 부족하면.
스턴.
암사 언제 상향해 줄라나.
짤, 짤, 짤.
늦었어요, 암사는.
<laughs>
지금도 안 해준 거면 안 해줘요.
이미 벨페할 시, 시기는 지나긴 했어요. 이미.
아이, 솔직히 단일 에바야.
내가 암사할 때만 해도 공대 대자뷰에서 암사 한 명밖에 없다고 막, 두, 암사 별로 없다고 막.
지금 법사랑 어, 지금 화법이랑 똑같은 거죠 뭐.
이런.
지금 화법도 세 명도 부족하다고 하는데 네 명까지 필요하다는데
아, 맞아. 그때 화법, 아, 네명 필요한데, 화법 지금.
다섯 명 있으면 좋아요. 다섯 명도 좋아요.
어, 진압사격.
네모 쪽 조심. 진압당 네모 있어. 참 다 빠졌다.
버스트콜.
좀 부족해 보이는데? 어떡하지?
저 안에 있는 거 잡냐?
저 존나 센데?
그러면은 일단 그냥 패스하자.
방첨이네요. 미친 방첨.
내가 법사 잡을까?
니 편한 대로. 근데 아까 슬라임 때문에 한번 꼬이긴 해가지고.
음.
그러면은 이 방첨탑을 밖으로 나가요, 밖으로.
얘는 일단, 이거, 아니, 아니, 일단 문 따고 들어가서, 하, 어떻게 되지?
일단 데리고 가야 되잖아 얘.
일단 데리고 가야 돼, 어.
얘는 어차피 데리고 가야 돼.
여기서
어머.
네 거 해야지. 오케이.
어, 분포님 왜 안 뭉쳐 있어요?
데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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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모.
그러네. 일단 일단 쪼를
데모한다 했는데
근데 이거 파열 터지거든?
일단 쪼를 죽이고.
아시죠?
방벽 있어, 방벽 있어.
제가 힐러 아니라서.
아,
<laughs> 진짜.
나 간격, 나 간격.
리퍼 광격, 광격, 광격.
살려줘. 오케이. 딱 끊기자마자 바로 죽였다.
하, 위험한 순간 지났어. 위험한 순간 지났어.
아, 드디어 개활지로 왔다.
어우,
아니 승철님 황파 왜 이렇게 잘 터져요? 내 황파는 더럽게 안 터지던데.
실력이 항마는 잘 터지는 게 실.
빨리.
나 본캐 할 때 꼭 쫄 다 뒤지면 그때 터지던데.
잘 터지는 것도 있고 체력 비례하는 거야.
아니 그게 아니라 저는요 그냥 안 터진다고요.
이게 운이 없는 거예요. 운도 실력이야.
쫄 다 뒤지면 터진다고. 아니면은 잠깐 무빙하려고 고개 돌렸을 때.
그리고 뒤돌아볼 때. 맞아요.
어, 뒤돌아보 터지는 거 진짜 개빡치는데.
리얼.
그러고 스키트라 내부 들어갔을 때. 백시조나 쫄 다 뒤지면은 미친 듯이 터지고 쫄 다음에 한 번도 안 터지고.
응.
슬퍼 언제 쳐놨어?
좀 무서워서 치워놨어.
개꿀.
진짜 맨날 사고나.
맞아.
수가.
표현이 그거 이 번 암사예요?
아니요.
아, 그냥 그냥 추천.
이거 다섯 번째 암사인데요.
와, 씨. 그게
이라 파워서
히, 히로가 첫 번째고 두 번째가 키오고 세 번째가
암사가 아니라 법사였으면
이거 법사였으면.
야비고 네 번째가 이슬비고
그가 그게 법사였으면 진짜 원하는데 취직 막 할 수 있는데.
이게 다섯 번째 암사임. 여섯 번째가 쏘담.
영국에는 그래도 편하셨겠네. 원하는데 취직할 수 있었잖아. 암다 익스.
쳐줘. 저 새끼들 쳐줘.
아니, 올 거예요, 올 거예요. 안 오나? 왜 안 오지?
온다, 온다.
올 텐데.
점막이 쓸 때까지 안 와요. 시간이 안 돼.
그냥 스턴 좀 걸어놓고.
어, 패티저
오!
오, 뭐야, 뭐야, 나 가다가, 가다 폭탄.
쳐라.
거기 안 돼!
어? 아니, 뭐야. 아, 불길 새서 불길. 불길이 삼십만 들어와.
아하. 전부 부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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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.
아, 오케이.
저거 물장면이야, 물장면.
땡.
폭탄 물장면. 어, 갑자기 피가 확 달아서 뭔가 했나.
피오니만 죽었네.
안면옥을 튀었어요. 탱 죽자마자.
야, 이거 데미지 삼십오만이야, 삼십오만.
야냥이 그게 참 좋아.
못 살,
펫이 대신
내려. 내려, 내려.
버티지도 못할 것 같은데?
탱님 죽자마자 바로 내가 죽음.
와, 진짜 삼십오만 좀 에반데?
아니 난 왜 딜도 약한데 맨날 안면옥을 튀어서 죽는
손
어, 대포
거지?
되나?
좋다.
오케이.
야냥은 펫이랑 나눠주거든요. 딜. 오 대 오 대 오나 육 대 사.
네.
다 터졌나? 한 발?
잠깐만, 씨발.
빵! 와, 깔끔.
와, 깔끔, 깔끔.
역시 사절 없으니까.
근데 육중 처분.
오, 육중, 육중.
게이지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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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육중 처분 안 죽어요. 칠, 칠중이 한 번에 갈 텐데.
이거 앞에 쫄 다 잡으면 되긴 하겠다.
어, 그 이거 타락의 시선.
게임.
아, 아니구나, 저거.
이거 제가 치움, 제가 치움. 지금 건들 노노노노노노 건들.
Three, two, one.
이거 히스테리 있어.
<laughs>
아, 그래요?
음. 칠.
이거 처음에 건들면은
저마 들어오고 치우는 게 나아.
이거 처음에 건드리면 여섯 개 나와 막.
네, 개 많이 나와.
맞아, 맞아, 진짜.
그래서 시작할 때 건드려야지 꼭 씨. 나대는 것들이 저거 들고 밖으로 나가가지고 여섯 개씩 나와가지고 겁나 힘들게 하잖아.
개 힘듦 진짜 이거. 자리가 없어 자리가.
그러면서 힐러니 왜 이거 안 날래요? 이 지랄하고 있고 쓰레기 같은 느낌.
그, 이거 피해야 돼.
뭐야 닿네 여기?
씨발, 여기 안 닿나? 네. 어서.
에 분부대로.
있습니다. 오케이. 아, 씨발, 그냥 야드폼으로 다녀야겠다, 여기.
닿나?
치우기만 해야지. <laughs> 도트만 바르고.
아이고 나 이거 치우고 올게. 여기 여기 두 개 있다.
왜 다니 어느 정도 나오시네.
아, 나 여태까지 압도자 찍은 줄 알고 나 압도 안 쓰고 있었는데 나 압도자 아니었구나.
예.
스킬 하나 안 쓰고 있었는데 여태까지.
나니?
글로 쓴다 글로 쓴다.
안 맞아, 안 맞아. 아, 오케이.
오,
배 힘 줬다. 저거 터지겠다, 하나.
저 이거 무별이라서 그래요.
야, 저 무물밖에 없어요.
폭탄
특화 십이 퍼센트짜리 뭐 있어요.
무별 이 등급.
특화 십이 퍼센트랑
가운데 거 치워, 치워.
글로
오케이, 이거 상관없어,
치타 그
쓴다 글로 쓴다.
이거 상관없어. 어, 상관없어, 상관없어.
이등급.
존- 존나 패, 존나 패.
치타 그 버프, 버프 형식.
어, 저거 한 번 더 터지거든? 좀 애매해.
일단 칼끝질해.
어,
어, 잠깐만.
잠깐만 잠깐만.
법사 써야겠다.
어, 나
음, 이거
버브!
그거 걸려서
이거 이쪽으로 붙으세요.
갠생기 갠생기 갠생기.
터진다 저거.
인생이, 인생이. 오케이.
내가 내가 치우려고 들었는데 나 그
잠깐만 잠깐만.
이거 뒤에 방첨타 패스해야 돼.
해제 걸림.
방첨, 방첨 패스.
다, 다, 방송 쳤어.
방첨 패스하고, 그다음 내려와서 싹 몰아가지고 대포 존나 쏘는 거야.
당첨. 그러네.
이거 그냥 달려요. 쫄 안 잡고.
네.
이거 영웅 학살자인데?
영웅 학살자인데요, 근데?
코끼리요? 아, 코끼리요? 아, 그럼 잡죠.
예, 영웅 학살자 좀 잡아야 돼요. <laughs> 존나 빡세듯.
이거, 이거,
막내면서 코끼리한테 터진 듯.
코끼리,
근데 진짜 첫 주 코끼리는 진짜 개 아팠어. 아, 이거 이거 중심을 때릴게요.
코끼리 진짜 파.
그냥.
코끼리 아저씨.
아, 자리 없어.
어, 어,
님들, 근데, 어! 님들 이거, 이거 좀 잡아주면,
어,
나 제주 없다. 나 제주 풀이다.
바닥 좀, 어,
어, 예, 바닥, 바닥 계속 주고 있었어요.
나 죽냐?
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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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
와, 나 도망가야지.
뛰어, 뛰어, 뛰어.
도망가.
야, 옥상으로, 옥상으로 가, 일단.
어, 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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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 빠졌다가 갈게.
옥상으로 가 있어?
옥상으로 가. 재생, 재생, 재생.
그래서
됐어.
이렇게 싸움 전에 옥상으로
뒤라면서 가도 되겠다.
어, 계단 사이즈.
일단 여유로 블러드 딱 온다.
네, 한 마리의 경, 백주지?
그 이거 부- 이거 좀 막내 너프 돼가지고 할만할 것 같아요. 오.
네. 저거 뒤로 밀리는 거 되게 조금
막내 너프됐어요?
예, 막, 예, 둘 다 막내 너프 됐어요.
밀리던데?
한 이 주 전?
어. 톨다를 온 적이 없어서
음.
근데
안 껴줘요.
예, 저도 이번 시즌 처음이에요.
세기말에는 없어.
야, 근데 얘네들 왜 너프를 이제 와서 너프하냐?
그러니까 세기말에 하잖아. 개병신.
그러면 암사도 이제 상향시켜줄 수 있겠네.
어, 어, 어.
그건 아닌 것 같아요.
<laughs> 존나 스컬.
오, 오. 맞았네.
어, 근데 이거 막내 보고 나가야 될 것 같은데?
가막 쓴 건데.
잠깐만요.
안 걸릴 거예요. 바로, 바로고?
아, 잠깐만요. 어, 됐어.
딱 지금 가?
제가 저기 대포 위로 올라갈게요.
Two, one.
네모지. 골드.
음, 쓰고 가야 되네.
슈.
제가 가운데.
네. 여기 특징. 내 캐릭밖에 안 보임. <laughs> 여기 위치 특징.
아, 여기 촉수가 시야 가려. 교차 사격.
아니면은 저거 대포 있잖아요. 네모즈 대포. 그, 그쪽으로 가는 게 좋아요. 저는 맨날 그쪽에서 보는데. 아이고, 죄송합니다.
음. 한 대 맞아, 그냥.
존나 아파.
아, 나는 여기 있으면 내 캐릭밖에 안 보여.
지금 디버프가 암사님만 있음.
아, 이거 너프된 게 좀 티가 많이 나긴 하는데, 좀 낫네.
어, 나 지금 느조스 왔어.
존나.
나한테 느조스가 오셨어. 느조스, 씨발.
유물약, 그, 유물약 오는 거 너무 먹, 먹는 게 힘들어.
이 돈 써보는구나.
나니?
물약, 오! 안 돼.
괜찮아.
제주, 제주, 제주.
뒤졌다, 이거. 아이고, 죄송합니다.
아이고.
전부 있어, 전부 있어. 전부 아직 두 개나 있어.
어,
맞아줄게, 맞아줄게.
이게 맞아줘도 되잖아.
맞아주세요. 오케이.
나 안 걸리냐, 근데.
이거 암사님 빼고 다 맞을 수 있음.
어, 저 주축이 있어서.
아, 촉촉하면 가. 아예 그냥 캐스팅 취소예요, 이거?
네.
근데 왜 톨다 눈깔 어떻게 피해야 됨?
그냥 맞아야 돼요. 그건 맞아야 돼.
망토로, 망토로 버티기.
망토로 지우거나.
망토 썼어요.
어, 그럼 답이 없어요. <laughs>
저 축적.
챙겨.
오. 점, 죽청은 이렇게 되는구나.
예, 축적 오- 원래 됐어요. 근데 이게 연속으로 보면은 안 되더라고요. 아이고.
오.
오케이, 오케이.
이건 이걸로 안 되는구나.
어, 오케이. 아직 안 끝났으면 쫄 잡아야 쫄 잡아야 쫄 잡아야 쫄 잡아야 돼.
아, 내 밖에 안 보여.
와, 시클 싹 가능하네?
헐.
와, 역시 딜이 세니까.
이거 되겠지? 잠시만. 오, 야, 이거 뒤 존나 세네.
아, 야야야야야야야.
여기 사제
아, 얘네 원래 세.
사제, 짤 좀 봐줘, 사제.
사제탱임 사제탱.
그, 시원함 알지?
맞아, 맞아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저, 저 짤 보고 올게요.
저것도, 저것도, 저것도 지금 다 똑같.
아, 일단 모이면, 모이면. 일단 모이면.
오케이. 어, 님들 불길, 불길, 불길 잘해줘.
잘라야 돼, 또.
오케이.
뭐, 제가 모으는 중. 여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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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.
네.
네모징 오면.
오케이.
오케이.
뭐였다.
조심.
쏴, 쏴, 쏴.
구속사격?
천 한 번 더.
오케이. 좋아, 지금. 팀워크 개오짐. 잠깐만, 근데 파열 있잖아.
이야, 깔끔. 수고하셨습니다.
깔끔.
<laughs> 아, 항상 파열 까먹네, 씨. 오케이.
돌, 돌 뭐 됐어요?
씨발 왕한 십팔 단?
왕안 됐네.
개바.
개바 왕안.
지지.
왕안 치즈.
방금
저거 줄이 그 레이드 울디르 줄로 나와요.
What the fuck?
뭐야 저거. <laughs>
한 주자.
아이 쓰레기.
아, 무득. 아,
아!
아,
무득. 뭐야, 도화선?
도화선 쓰레기.
아, 쓰레기예요?
유튜브.
흑신님 이거 장난감으로 장난감으로 가져갔어.
아무도 안 써요.
어? 나이스.
쓰레기.
장난감.
진짜.
아, 나 무득이야.
장난감 먹었다.
쉣.